자, 일단 김렝지가 먼저 첫 바다 맞아보겠습니다. 와, 모션 미쳤다. 이거 이거 이엑스 모션이지. 자, 가자. 아, 제발 비틱 on 제발 제발. 이제 구분할 수 있어. 올블루인지 아닌지. 아씨. 아, 노란색 많으면 나쁘지 않아.
ス クール所属。
스킵은 하자. 의외로 없는 애도 있었던 것 같은데?
せ、ここに来ま した。
아, 이제 여기서부터야 이제. 매너시법, 그치? 매너시법. 여기서 바로 뜨. 아니, 원래 기대값이랑 이제부터지 진짜, 그치? 네, 아이패드 벽돌로 만들어 볼 수 있어. 옛날에요. 이거 피에스피 벽돌인 것처럼.
ゲヘ ナ学園。
이제부터 슬슬 기대값이라고? 어, 뭐야, 좀 평소에 이펙트 좀 다른 것 같지 않아? 어, 분홍색? 어, 그치? 아니, 나 이제 정상화 됐다니까? 드디어 가차의 정상화. 패스 때 진짜 개같이 못 받았으니까 이제는 좀 잘해줘야지. 이게 맞아. 이게 맞거든? 아, 좋아.
自 警団任務の延長です。
자, 갈게요, 일단.
い くら でも協 力します。
따찌랑 버거 둘 다 아직 없는데 이번에 이제 혈돌리면 이제 되는 거야, 진짜.
自警 団 任務の 延長ですね。
버거 나올 때 됐다. 아니, 그건 나올 때, 그건 때가 없다니까.
将 来性はも のすごい説明
나오면 안 된다니까? 어, 씨, 불안한데? 아, 제발! 아, 씨, 온천이야? 아, 나 이거 있지 않나?
や。 からなお、方 はいらっしゃ。
좋은 거예요? 아, 온나츠 좋은 거. 이건 좋아, 그래?
私 がすぐに駆 けつ けますよ。
아, 오케이, 오케이, 그래. 아, 봐, 이거 있나, 내가? 기억이 안 나, 사실.
急様が あったら。
아, 뉴절먹. 메모리 일 티어? 아, 있는 건 스킵돼? 아, 오늘 느낌이 좋나? 아야, 잠깐만. 야, flag 세우지 마. 여기에 고점일 수도 있어. 이게 고점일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어, 올리너 이미 그냥 노멀 체리는 없는데 올리너 이미 있어.
ミ レニアムサ イエンススク ール所属。
아, 너무 하, 너무 파란데? 삼십에 한 번씩만 줘도 난 좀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.
試 練 が怖い私が一 緒に立ち向 かってあ げましょう。
아예 여기서 이제 한번 또 여기서 이제 어? 분홍색 한번. 아, 야, 이번에 진짜 정직하게 나오는데? 삼십에 하나씩 주는데? 아, 이제 여러 장 바라는 건 너무 양심이 없죠?
で自警 団任務 の延長です ね。
사실 뭐가 나오냐가 중요하긴 해. 삼성만 많이 나와도 주는 건 아니야, 그치?
ご主人様と。
어, 나온다 이제. 아, 뭐지? 뭐야, 이날이 왔네. 지켜보고 있어.
あら、今回はどんな依頼？
감사합니다. 빠른 탈출. 빠른 탈출 감사합니다.
それとも、まあどち らにしても、来てくれて嬉し いわ。
아, 이거를 아, 후급패까지 안 가네. 와, 잠깐만. 뉴빈 이게 맞아. 여기서 스탑하죠?
せん。
여기서 솔직히 더 돌릴 필요는 없지. 육십 연의 픽업. 아, 그치. 한번 나올만해. 저번에 어? 시작하자마자 어? 천장치고 그이나에서 억까당했을 때 이게 맞다.
카요코 버려?
고민이네. 이쁘긴 해. 이게 런치면 맞긴 한데, 아, 할배는 버렸어? 할배니까 버리. 아, 자, 얼빡샷 미쳤다. 잠깐만. 얘 쓰려면 전삼을 해야 한다고? 아, 자, 아, 이거만 그냥 털까 그냥? 카요코 애정 있는 거 아니야? 굳이긴 한데? 존 이쁜데? 아, 렌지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과연. 아, 디오콜 내가 쓸 곳 없어. 뭘 쓸 곳이 없어. 여기 있잖아, 쓸 곳이. 뭐, 이거 험한 말 하는 애들. 야, 여기가 쓸 곳이야. 여기가 있잖아 지금. 여기다 이제 얘네 치우고 넣으면 되는 거야, 그치? 아, 메모리얼 전용은 몰라 할배들이? 아니, 십더 게임인데. 아, 몰라. 채팅 꺼. <laughs> 에, 그래. 가는 거야. 어? 어? 오, 잠깐만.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뭐야? 이제 마킹열이 뚫렸어 드디어.
の安全 のためなら。
와. 아니, 기대하지 말아봐. 눈 감.
아, 씨발. 아, 태보는 아, 있. 아, 여기 여기 여기. 아, 트리니티인데 일단 뭔가 돈이 필요하신가요? 누구지? 이 누구야 이거? 수년인가?
大方ひな。
아, 뭔지 모름.
説明や解説 が私に 任せてください。
아, 제발 따지. <laughs> 아니, 이 새끼들 진짜. 아, 뭐지? 아, 나 지금 나 돌이 녹고 있어. 머리도 같이 녹고 있어 지금. 아, 자, 이, 이거는 이건 올블루 맞다. 아, 근데 원래 천장칠 각오로 들어가긴 했어요, 솔직히.
説 明や解説 が必要なら。
어? 야, 잠깐, 오늘 왜 이렇게 잘 주지? 아, 패스 때 육십여 어? 약간 어, 노삼성 이런 이 하다 같이 어? 야, 나 패스보다 훨씬 잘 나오는데? 아, 자, 바로 나온다. 뭐지? 아, 이거 그건가? 노멀 체리노인가? 아닌가? 아, 아 누구세요?
土木、建設、撤去。
아, 뭐야? 아이, 뭐야? 아이, 뭐야? 아, 얘도 좋아? 전문 슈이크.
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が始まります。
아, 지영밀기, 아, 걔 좋아? 야, 오늘 날인가 진짜로? 에이, 설마.
遠くまで ここに。
에이, 설마. 우리 아니, 어차피 천장칠 각오했으니까 이 정도만 가보겠지. 어? 이것도 핑크색 아니야? 어? 어? 와! <laughs> 씨, 두 개야?
浦和花子です。ご主人様と一緒。
<laughs> 이거 렌즈야, 이거 특검각이다.
所属
<laughs> 어? 이거 누구지? 아, 저 해골이면 아비 그건데?
私の名前は。
누구신가요? 아츠코? 어, 탱커 일 티어.
小さ いからって 舐 めないで。
오케이, 아, 탱커 필요했어. 맞아, 페고 건네줄 거야.
ワ ルキューレ警察学校公安局 局長の尾形
아, 아니야, 뭐 엘리그마, 엘리그마 한잔해. 그래. 오! 와! <laughs> 씨, 뭐야, 또야? 야, 뭐야. 아니, 지금. 아, 잠깐만, 나 좀 무서운데. 나도, 나도 슬슬 무섭다. 내 무섭다.
怪我をされた方は いらっ
아,
오늘 렝지 전용
しゃいますか？
씨발, 두 개.
패스지 가자.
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아, 뭐가 나오냐고 중요한데. 어!
イカ ピックイジョ。
걱정은 되지만. 따지만 아니면 돼. 어!
패스야?
와, 무친년, 무친년?
패스 가챠 때 나와야 할 게 밀려나오는 느낌인데.
試練が怖いと砂に 負けそうなと
어, 그니까 뭔가 나만의 패, 나 혼자 패스 돌린다. 그니까. 아, 저... 마지막에 못 들까? 뉴절목인가? 어, 아, 일단 어? 희마리 설마? 아니구나? 아.
ベリタスの副部長だ。
아, 처음 보시는 분인데 쭈짱.
鏡 千尋だ。
저, 어, 저번 픽업 아니었나요?
すぐ に私に知らせて。
아, 여기까지. 아, 굳이 더 돌릴 필요 없다 생각.
이 모든 게 행운까지 모근에 담아 건네주신 김용하의 뜻이겠지요.
<clears throat> 어. <laughs> 아니, 용하형 내가 본 이미지로는 머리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있었는데 지금 좀 많이 빠졌나요? 아니면 원래 빠졌는데 내가 본 사진만 좀 잘 나온 거였나? 대용하, 그치? 정상화 돼야지. 패스 때 그렇게 피똥 쌌는데. 아, 원래 대머리였어? 아, 그래? 아, 원래 원머리야? 내가 헷갈렸나봐.